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Apparently.
Apparently.
Yes, she can. twelve seconds to go. Needs to get the rope clipped. She will have time to do this, Jane Kim. We could be about to see our first top of the route. There it is.
텀블러 어느 쪽으로 드리면 될까요?
네, 여기 촬영, 네.
저기 실내, 어, 김자인 선수.
네, 안녕하세요.
너무 팬입니다.
아니에요.
진짜로 제가 너무 팬이어서요.
왔는데? 어. 아니, 안 그래도 뭐 럭비 선수들 왔다 해갖고, 어, 혹시 너 있으려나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저기 김자인 선수라고 클라이밍 일 등 있어요, 여자 선수.
응. 계셔? 어우, 좀 낯이 익더라고.
김자인 선수님 인터뷰나 이런 거 보고 너무 멋있어서 클라이밍을 배웠어요.
아, 진짜요?
네. 잠깐이지만
아, 클라이밍 재밌지 않으세요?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너무 팬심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계속 하세요. 진짜 재밌는데.
어떤 사이세요?
아, 제 후배예요. 제 후배인데 지금은 이제 저를 뛰어넘는 정말 멋있는 후배가 돼서, 네.
정말요? 떠오르고 있는 샛별.
작년부터 이제 저랑 같이 세계대회 다니면서.
너무 멋있다. 아유, 저희가 맛있는 식사를 얼른 하겠습니다.
아, 네. 진짜 예쁘시다, 그치? 진짜.
국이랑 이제 밥 드릴게요. 잠시만요.
이번 식재료가 오리랑 굴인데요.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출이 막혀버리는 바람에 너무나 많은 굴하고 오리들이 남겨져 있어서 이번에는 그 두 가지 요리를 준비했고, 이거는 이제 오리탕인데요.
음.
들깨가 들어가 있고 색은 파랑 미나리로 냈고, 여긴 오리 완자예요. 세 가지 소스가 다 달라서 이렇게 순서대로 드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게 불맛이 좀 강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드시는 게 순서가 맞, 네, 순서가 맞습니다.
아, 위에서부터요? 아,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항공샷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굴이 이게 하나구나? 이 진짜 큰데? 음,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진짜 부드럽다. 음.
근데 이런 거 왜 하루 만에 생각하지?
그러니까.
음, 진짜 맛있어.
음.
이거 완전 바삭해.
광주에 엄청 유명한 들깨 오리탕집 있거든? 거기 엄청 맛있는데 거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